아직도 브런치 먹으러 카페에 가세요? 솔직히 나갈 준비하고 기다리고 게다가 메뉴 가격까지 보면 매일 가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딱 7분이면 카페 메뉴 완성되는 레시피 가져왔어요. 불도 필요 없고 전자레인지 하나면 끝! 파스타 소스만 있으면 근사한 에그인헬 브런치가 뚝딱 만들어져요. 맛은 제대로인데 만들기는 세상 편한 레시피라 바쁜 아침이나 주말 늦잠 브런치로 딱이에요. 그럼 바로 만들어 볼게요. 필요한 재료는요. 토마토 소스, 베이컨, 버섯, 달걀 3개, 양파, 소금, 후추, 고다치즈 준비해주세요. 먼저 버섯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2인용 분량으로 준비했어요. 버섯을 얇게 잘라주세요. 두세 개 정도면 충분해요. 저는 터키 베이컨을 썼는데요. 일반 스팸이나 소세지를 써도 상관없어요. 양파는 반 정도 용량이면 충분해요. 기름에 튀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잘하게 잘라줘야 향이랑 맛이 소스에 잘 스며들어요. 저는 이 초퍼로 잘게 잘게 썰어줄게요. 양파, 버섯, 베이컨 이렇게만 준비하면 반은 다 된 거예요. 실리콘 찜기 준비해주세요. 여기에 파스타 소스 한 컵 넣어주세요. 준비했었던 잘게 썬 양파도 넣을게요. 베이컨을 골고루 넣고 버섯도 골고루 얹어줍니다. 이제 계란 3개를 깨서 넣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 이 상태로 그대로 돌려버리면 전자레인지에서 터져요. 계란 노른자를 콕콕 찔러주세요. 포크로 애매하게 찌르면 하나 마나예요. 젓가락으로 찌르는 게 제일 안전하더라고요. 소금 뿌리고 후추 뿌려주세요. 이제 이불 덮듯이 치즈 골고루 뿌려줄게요. 뚜껑을 닫고 전자레인지로 6분만 돌려줍니다. 이거 독일에서 잘 먹는 빵이래요. 빵을 잘게 썰어주세요. 식빵이나 바게트빵이 에그인헬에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 6분 뒤면 와우, 엄청 잘 익었네. 파슬리 조금만 더 뿌려줄게요. 오, 그럴싸하죠? 고소한 치즈향과 파스타 향이 어우러져 진짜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요. 그릇에 담아볼게요. 6분 정도면 계란이 반숙 정도로 익어 있어요. 완숙 정도로 익히려면 전자레인지로 7분 정도 돌려주세요. 수저 한가득 담아보면 잘 익은 반숙 달걀, 베이컨, 버섯이 한 번에 담겨요. 영양적으로도 정말 완벽한 조합이에요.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빵에다가 찍어 먹으면 정말 꿀조합이에요. 빵에다가 얹어 먹으면 한 끼 정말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브런치가 만들어집니다.
집에서 브런치를 하기 힘든 이유가 여러 가지 식재료를 동시에 요리해야 하고 설거지나 뒷정리가 많아서잖아요. 요 실리콘 찜기 하나면 조리 시간도 훨씬 짧고 설거지거리도 훅 줄기 때문에 뒷정리 무서워서 안 할 이유는 없을 거예요. 전자레인지로 하는 레시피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살림 ING에 놀러오세요. 요리 초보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레시피들이 많이 있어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